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어제 어, 이 씨엠씨 발표가 나왔죠. 발표가 나오고 시간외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자, 그러고 오늘 시가를 아주 높게 잘 시작을 했습니다. 자, 시가 높게 시작을 했는데, 자, 그러고 나서 주가가 아주 크게 밀려 내려오고 있죠. 자, HLB의 모든 것 기훈티비죠. 어, 지금 어제 아마 이런 주가 흐름을 예상하고 이렇게 알려드린 사람은 아마 저밖에 없을 겁니다. 전부 다 뭐 간다, 된다, 어쩐다, 된다 이렇게 에, 막 진행을 했을 텐데, 자, 제가 정확하게 어떻게 흘러갈지 이, 알려드렸죠. 어떤 패턴으로 갈지까지 알려드렸는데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HLB 고점 높이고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자, 하락 브이아이까지 걸었죠. 자, 제이피신한 모건 어, 세력들 전부 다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을 기다렸다. 약간 그런 분위기죠. 왜 이런 흐름이 일어날까? HLB를 오랫동안 이렇게 관찰을 해보면은 이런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시가를 어제 팔사육에 끝이 났는데 팔사육보다 좀 낮게 시작을 했죠. 팔만 사천 원에 시작을 하고 팔만 사천오백 원 잠깐 올려주고 그 다음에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쭉 내려갔고 지금 잠깐 반등을 주고 있는데 이 반등을 좀 주는 척 하다가 다시 또 밀릴 겁니다. 아마 반등을 좀 하다가 다시 밀려 내려오는 흐름이 나올 거다. 자, 이렇게 내려갈 때 여기서 지금 엄청나게 내려쳤죠. 아, 지금 팔 퍼센트 정도, 고점 대비 팔 퍼센트 정도 하락시키고, 자, 그리고 이제 브이아이까지 걸고 다시 반등을 좀 주고 있는데, 반등을 좀 주고 해야지 다시 개인들이 이, 들러붙겠죠. 그리고 단타 개미들도 어, 들러붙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런 거를 좀 주면서 해야지 계속 아, 물량을 잘 매도를 할 수가 있다. 자, 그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자, 지금 이제 계속 단타 좀 많이 내려온 상태에서 단타 물량들이 좀 들어오고 있는 이런 분위기인데, 자, 그리고 생명과학도 일 점 팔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고, 그리고 HLB는 제약은 지금 내렸다가 좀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지금 HLB 이런 흐름은 지금 이 거래량이나 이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상당히 좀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다. 자, 지금 단타를 치려고 하는 이런 물량들은 아, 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들어올 수 있는데, 자, 메이저들이 지금 아주 강력하게 매도가 나오고 있죠. 제이피하고 신한하고 모건스탠리 아주 강한 매도세가 쏟아지는 이런 모습으로 주가를 찍어 누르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자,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라고 보면은 이 멘트에 달려있다. 여기에 답이 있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자, 이례적으로 지금 항상 뭐 자신 있다, 구십구 퍼센트 허가다, 이런 멘트들을 계속해서 해왔는데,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얘기하죠. 세계 지적상에 대해서 충분히 해소 가능하다는 게 항서제약팀의 의견입니다. 우리의 의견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항서제약의 의견이지 나중에 잘못되었을 때 우리한테 뭐라고 하지 마라. 항서가 그렇게 한 거야. 캄렐리주맙에 대한 거는 항서고, 어, 전부 다 항서야. 우리하고 관계없어. 항서, 항서. 항서제약이 이러더라. 요청받았다 했다. 충분히 해소 가능하다고 우리한테 전달했다. 나는 모르는 일이야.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잘못되는 부분에 대해서 내한테, 나한테 탓하지 마. 아, 이런 지금 멘트가 계속 나오죠. 이어서 항서제약이 주체가 완전히 바뀌었죠. 제삼자로 어, 이제 거의 꼬리 자르기를 하는 듯한 이런 멘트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멘트가 나온다라는 거는 안 될 거를 알고 있다, 안 될 걸 대비하겠다, 이런 멘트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어, 당연히 그렇겠죠. 당연히 그렇다. 이거 뭐 구십구 퍼센트 하고 확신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지금은 그런 이야기가 전혀 안 나오죠. 자, 이거는 이제 아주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다 항서제약 탓으로 넘기고 있습니다. 항서제약 탓으로 넘기고 있죠. 안 되면 다 항서제약 탓이고 우리는 뭐 한 것도 아무것도 없다. 아, 지금 이 리보세라닙은 다 문제 없었다. 아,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간암이라는 거는 리보 플러스 캄넬입니다. 리보세라닙 한 개만 잘 돼서 되는 게 아니죠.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시점에서, 어, 지금 뭐 자신 있다, 될 거다, 이런 이야기를 완전 쏙 빼버렸죠. 어, 쏙 빼버렸다. 자, 그러면, 어, 지금 이 정도의 멘트면 상당한 지금, 어, 이 우려가 큰 그런 멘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십오 일 내에 빨리빨리 해가지고 후다닥 정리해서 십오 일 내에 제출해버리고, 그리고 삼월 이십일 내에 신약 허가 여부를 결정을 하게 하겠다도 아니고 결정해서 전망된다 이렇게 하죠. 어, 이거는 다 항서하는 거라서 우리 잘 몰라. 뭐 이렇게 뭐, 어, 전망을 하고 있어. 항서가 충분히 해소 가능하다고 했어. 오십칠 일과 똑같죠. 오십칠 일에도 이런 멘트가 나왔습니다. 자, 홈페이지에서도 마찬가지죠. 자, 지금 자, 이 홈페이지 내용을 보면은 이 우리가 판단했을 때는, 어, 신약 승인에 영향을 미칠 사안이 아니다. 오십칠 일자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아, 도돌이표다. 자, 그리고, 어, 항서와 엘레바가 최선 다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결과적으로는, 어, 지금 이 내용 자체가 상당히 예, 별로 좋지 않습니다. 여기에, 예, 지금 빠져나갈 구멍까지 하나 만들어 놨죠. 물론 최종 판단 에프디에이가 하는 거다. 어, 이게 항서제약의 의견이다. 세계지역상에 대해서 충분히 해소 가능. 이거는 우리 의견이 아니야. 항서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랬어. 항서 씨엠씨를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우리가 침범할 수 없어. 그리고 이건 영업 비밀이야. 뭔지 안 알려줄 거야. 그러니까 지금 뭔가, 아, 뭔가 좀, 아, 이 숨기려고 하는 게 좀 많다라는 겁니다. 이 이번에 나오는 거는 깔끔하게 별 문제 없다, 세계 이런 거 없고 깔끔하게 잘 진행이 되었다, 끝. 요렇게 나왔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말이 길죠. 말이 길게 나오고 뭐 이렇게 검토해보고 하니까 이 사안이 아닌 것 같고죠. 오월 십칠일 상하고 거의 똑같다. 그래서, 어, 지금 이런 말까지 하고 있죠. 나중에 문제가 될 부분을, 어, 지금 회피하겠다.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와 견해가 다를 수 있습니다. 이건 에프디에이 뭐 생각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했던 거는 다르네요. 예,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항서는 계속해서 경미하다, 경미하다 하고 있는데 이 경미하다라는 게, 예, 전부 다 에이치엘비와 항서제약이 예, 경미하다라는 거죠. 근데 에이치엘비는 여기에서도 발을 빼고 있다. 항서제약이 경미하다고 했지 우리가 경미하다고 뭐 한 거 아니야. 난 통보를 받았을 뿐이야. 이런 거죠. 그리고 엘레바 쪽하고 이렇게 다시 이제 좀 봤는데 항상 경미하다고 하니까 어, 경미할 것 같아, 될 것 같아, 이런 분위기다. 최종 판단 에프디에이 가는 거다, 이렇게까지 나왔죠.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야, 여기하고 다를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다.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지금 똑같지. 여기도 마이너 문제, 경미한 문제가 마이너 문제입니다. 계속 마이너 문제라고 하는데 이거 마이너 문제 가지고 씨투를 받는 것 자체도 이상하죠. 그리고 지금도 또 경미한 문제를 마이너 문제라고 하는데 이걸 갖다가 지금 서류 막 후다닥 해가지고 하고 한 달 반 만에 삼월 이십일 날 허가가 날 거다. 이것도 이상하죠. 이거 지금 요거 하고 나서 거의 팔 개월이 지났는데 똑같은 문제가 또 나왔다. 아이템이 똑같은지 모르죠. 안 알려주니까. 여기서도 안 알려주고 여기서도 안 알려주고. 비밀이다, 비밀. 영업 비밀이라고 하죠. 자, 그러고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고 이렇게 하니까, 아, 이제 장 끝나고 시간에서 좀 올리고 시가 높이고 내리치더라. 이런 공식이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여기에서 이 세력들이 여기까지 요 라인에서 이 개인들이 많이 물려 있었는데 여기까지는 올려줄 리가 없다. 올려주면은, 아, 목숨 걸고 올려주는 게 되는 거다. 아, 그렇게 얘기했는데, 자, 지금 마지막, 아, 지금 고점을 오늘로 잡, 디데이를 오늘로 잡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로 잡고, 어, 지금 장대 무이 나오고 있죠. 거래가 많이 터지고 있고, 이런 이 기대감 반 그리고 우려감 반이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후려치면은 또 이렇게 또 할 겁니다. 아, 또 어떤 이제, 또 사람들은 뭐라고 하느냐, 개미털기다, 개미털기. 개미털기라고, 어, 그렇게 계속 말을 하면서 공매들이 던지기 때문에 내려가는 거야. 아, 공매들 때문에 그런 거니까 괜찮아. 뭐 그렇게 또 계속, 어, 호객행위를 하게 될 거다, 이렇게 봅니다. 자, 지금 이제 오늘만을 기다렸다. 아, 지금 이렇게 쭉 끌어올려서 위에서 여기서부터 파니까 상당히 이득이죠. 얘들 입장에서는 쭉 끌어올려 가지고 여기서부터 팔겠다. 뭔가 디데이를 설정을 해 놓은 듯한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자, 지금 이 장대 음봉이 나왔다라는 거는 여기하고 비슷하죠. 여기 장대 음봉, 또 여기도 장대 음봉, 또 장대 음봉 나오죠. 어, 이럴 때는 정말로 위험합니다. 거래를 실어서 장대 음봉이다라는 거는 이 세력들 물량을 정리를 하겠다, 이런 의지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그, 지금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지금 거래량이 폭발하고 있죠. 이백삼십만 주. 자, 오늘을 디데이에서 여기에서 위에서 팔아서 이렇게 쭉 내리니까 아, 뭐 괜찮아. 여기하고 비슷하죠. 요거, 요거 비슷합니다. 요거. 여기하고 비슷하게 지금 하락을 일으키고 있는 상황이다. 이제 아직 남은 시간은 이제 한 두 달 남았죠. 거래일로 사십 일 딱 남아있는 상황인데, 자, 이거 허가가 이게 왜 무섭냐면은 얘는 지금 이 에프디에이 허가가 안 나게 되면은 HLB 시총을 유지하고 있는 시총이 십 조가 넘죠. 이 근간이 사라져버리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사라져버리고, 아이, 좀 아쉽지만 다시 처음부터 시작합시다. 우리는 또 있습니다. 담관암 가져왔고, 어, 그러고 또 유방암도 있고 간암 보조 또 하면 되죠. 아, 오 년만 기다려보세요. 이렇게 다시 시작을 하겠다. 그럼 요 밑에서 시작하면은 세력 입장에서는 공매 쳐가지고, 어, 또 이 들고 있는 물량 다 멘징을 하면 되죠. 세력들은 손해볼 일이 없다. 개인들이 이렇게 항상 잡아먹힙니다. 항상 잡아먹힙니다. HLB는 탐욕개미들의 지옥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탐욕, 탐욕개미들의 지옥이다. 여기 탐욕에 들어오면은 뭐 좋다 해가지고 여기서 사는 거와 똑같습니다. 아, 시가 높이고 여기에서 이제 들어온다. 약간 올려주고 확 내리죠. 한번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면 이 장대 음봉의 이 에너지파가 꽤 길게 나옵니다. 이 HLB 특징이다. 팍, 팍, 팍 내리꽂죠. 자, 여기에서도 어제 영상에서 알려드렸는데 여기에서도 선낭한 데이터 좋다. 잠깐 올렸다가 내리꽂죠. 장대 음봉. 그러고, 어, 다시 또 내리꽂죠. 또 내리꽂습니다. 이렇게 내려꽂아 버리면 삼 일 만에 하락이 크게 일어난다. 그러면 못 판다. 결국은 주식 들고, 어, 결과를 확인하러, 어, 가는, 어, 일만 남아있을 뿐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또 주가를 계속 내리진 않습니다. 아직 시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내리다가 좀 올렸다가 내리다 올렸다 이런 식으로 흔들어 주면서 다시 좀 올려주고, 그래야지 다시 이제 좀 비싼 가격에 팔 수 있겠죠. 그 개인들을 이렇게 유인을 또 할 수 있을 거고, 자, 이렇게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 그리고 거래량 실어서 아주 지금 물량을 쏟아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아직 한 사십 일 정도 남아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이제 여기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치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또 어느 정도에서 아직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계속 흔들어 대면서 세력들의 이런 이 개인에게 물량 넘기고 탈출하는 흐름이 앞으로 좀 지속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시간이 사십 일인데 이 사십 일이 그렇게 좀 이 많이 남아있는 시간이라고 좀 보기에는 좀 어렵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렇게 쭉 끌어내리고 다시 좀 올려주고 내리고 이런 작업을 아마 좀 앞으로 한 사십 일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비싼 가격에 개인들에게 또 집어넘기고, 또 기존에 들고 있는 개인들은 매도를 하지 못하게 이런 갑자기 더 확 내려쳐버리거나 아니면 버티는 듯한 흐름을 보여주거나 하면서 매도는 하지 못하고 주식 들고 너는 끝까지 확인을 해라, 이런 움직임을 아마 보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